방송 가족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어제 주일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지난 한 주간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을 잘 다녀왔습니다. 어제가 입추였네요. 절기상으로 보면 가을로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제 곧 가을이 우리 앞에 다가오겠죠? 열매 맺는 신앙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말씀입니다. 한 절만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5절 말씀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이 말씀은 너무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동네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거기 청함을 받아서 가셨더니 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어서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말씀을 하시고 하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오늘 제가 읽어드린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찌 그게 쉽겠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 2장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의 말씀대로 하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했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말씀하시니까 갔다가 물을 채웠고 또 자기들이 떠다 부었던 그 항아리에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말하니까 말씀하시니까 또 그대로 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예수님의 해결의 그 중심에 그 현장에 하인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결국은 그 하인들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났고 그 하인들을 통하여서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 그 하인들을 통하여서 잔치집에 더 좋은 음식을 제공할 수가 있게 되었고 그 하인들을 통해서 큰 기쁨이 있었다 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는 이 가나 혼인잔치의 집과 같은 여러 가지 어려운 곤란한 일에 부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그 현장에 주님은 함께 계시고 우리로 통하여 그 문제들을 해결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문제의 해결자가 되고 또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는 하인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하인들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순종한 겁니다. 뭐 항아리에 물을 떠다 채우는 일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뭐 항아리에 가득 물을 채워놓고 그 자기들이 채워놓은 물을 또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고, 이게 육체적으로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 따로 있습니다. 자기들의 삶의 방식이 있고 자기들의 삶에 나아가는 방향이 있고 서로 다른 가치와 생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항아리에 물을 갖다 부으라고 해서 갖다 붓고 또 자기들이 갖다 부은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갖다 주는 이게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자기들이 금방 갖다가 떠다가 가득 채운 물인데 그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부족한 건 포도주지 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게 쉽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하인들은 결국은 기적의 창조자가 되고 기적의 전달자가 되고 기적의 공유자가 된 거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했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난 거죠. 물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그 잔치집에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더 좋은 음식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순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데, 이게 사실 필요한 것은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물을 떠올 하인들, 그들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앞장서서 일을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보다 앞에 서서 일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내 생각과 주장과 방식과 가치에 따라서 생활합니다. 행동합니다. 봉사합니다. 섬깁니다. 신앙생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기도 하고 예수님보다 앞서기도 하고 이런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의 전달자가 되지 못합니다. 기적의 공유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항아리에 물을 갖다 채워라. 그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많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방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종들은 자기 직분에 충실했어요. 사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물을 갖다 부으라고 하면 갖다 붓고, 갖다 부은 물을 연회장에게 다시 떠다 주어라, 떠다 주면 됩니다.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는데, 야 이놈아, 이건 물인데 왜 물을 갖고 왔느냐, 이렇게 혼날 수도 있죠. 그러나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 갖다 주라고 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이게 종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왜 예수님보다 앞섭니까? 근데 왜 예수님의 의지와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멋대로 삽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왜 멋대로 신앙생활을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우리의 믿음의 자세를 바꾸어야 합니다. 명령하는 자, 군림하는 자, 앞장서서 열정적으로 일하지만 자기 멋대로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교회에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은 물을 떠오는 하인들, 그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교회에 물 떠올 하인들이 많이 계셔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물 떠올 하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 똑똑한 사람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 직분에 충실한 하인들과 같은 일꾼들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 직책에 충실한 자, 그들이 바로 요한복음 2장에 기록된 물을 떠온 하인들인 것입니다. 자기 직책에 충실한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직책이 뭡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의 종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께서 가신 대로 따라가고 그러면 됩니다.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기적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기적의 방해꾼이 되어 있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통하여서 기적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내 멋대로 살아서 내 생각대로 살아서 주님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는 기적을 내가 차단하고 있는 거예요. 기적의 훼방꾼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순종하고 말씀대로 나아가고, 그래서 물을 떠온 하인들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전달하고 기쁨을 전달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일꾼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너무 똑똑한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물떠올 하인들이 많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바로 내가 물떠올 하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선교교회 이기주 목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